40만원 이하 가성비 최강 노트북 TOP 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베이직스 2022 베이직북 14 3세대 셀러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노트북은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해요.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가성비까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. 윈도우 11 프로 정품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 AS도 자체망을 가지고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노트북 비싼 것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는데 베이직북 14 3세대는 사양도 좋고 AS도 완벽해서 정말 좋다고 해요. 디스플레이도 고퀄이고 동시 작업도 가능하니까 가정용이나 사무용으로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성비 좋고 만족도 높은 베이직북 14 3세대 한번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베이직스 2023 베이직북 S 10.1 셀라론은 가성비갑 노트북과 태블릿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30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FHD IPS 디스플레이, 스타일러스 펜, 윈도우 11 PRO까지 기본으로 탑재돼 있어요. 노트북 모드로 문서 작업, 태블릿 모드로 영상 감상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죠. 무게도 가벼워서 외출 시 편리하고 전 후면 카메라와 마이크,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 줌 미팅이나 강의도 편리하답니다. 또한 AS 서비스도 믿음직스럽게 제공돼요. 베이직북 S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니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KT알파 쇼핑의 베이직북 S BB1022FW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으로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요. 베이직북 S BB1022FW는 인텔 제미니 레이크 N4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성능도 뛰어나답니다. RAM 용량은 8GB이고 SSD 용량은 128GB로 충분히 넉넉해요. 또한 259x181x25.5mm의 사이즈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단순 변심에 의한 상품의 교환 반품은 상품을 수령한 날부터 7일 이내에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. KT알파 쇼핑의 베이직북 S BB1022FW, 여러분의 노트북 선택지에 한 가지 더해보세요.